만들어주는 거야. 어때? 살짝만 사각으로 돌았다? 어때? 가드가 되게 넓어졌지? 자, 앞에서 봐봐. 잘 안 뚫리겠지? 근데 이대로 각이 넓어졌지? 뚫을 수 있는 범위가 참 이 사각을 만들어서 때리는 거야. 자, 무슨 말이냐? 제가 처음에 아주 가짜 잽을 대주고 two를 쳐주는데 two를 뒷손에 쳐주는 거야. 그치? 뒷손에 쳐. 만약에 two가 딱 뒷손에 닿았어? 그러면 80% 이상 먹히는 거야. 자, 퉁퉁 뒷손에 닿았어. 그때 어떻게? 사각으로 돌아. 그치? 툭툭 치고 뒷손이 가드를 딱 버텨주고 사각으로 돌면서 그 가드 안쪽으로 넣어주면서 two를 때리는 거야. 거의 먹혀. 자, 여기서 조심할 거. 가짜 잽을 내가 살짝 나가서 잽을 스텝 1, 그치? 탕, 탕 나가면서 쑥 뒷손에 맞았다? 이때 어떻게? 이 사각으로 도는 게 되게 중요해. 다시야. 탕, 탕, 탕. 이때 사각으로 도는 게 되게 중요해. 각으로 만들어졌지. 그러면 무조건 맞는 거야, 그죠?